작은 이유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혼하고 싶은데 이런 이유로 이혼하신 분들이 있나 궁금해서요. 정말 어디다가 말도 못하고 답답하네요. 결혼 삼 년차 삼십 대 중반 동갑부부입니다. 결혼 당시 시부모님이 집을 해주셨고 집 자체는 시부모님 명의라서 해주셨다는 표현이 맞는진 모르겠네요. 저는 집 크기 가격 맞춰서 혼수해갔고요. 사실 혼수랄 것도 없이 그냥 집안에 들어가는 거 전부 맞춰갔습니다. 친정에서 받은 거 없이 전부 제가 모은 돈이고요. 집은 당연히 시부모님 댁 남편 직장과 가깝고 저는 결혼 후 왕복 다섯 시간 정도 되는 직장을 출퇴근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몇 달 후 개인 사업자 내고 일 시작했고 다행히 일이 잘 풀려서 직장 다닐 때보다 더 많이 벌고 있고 남편보다도 수입이 훨씬 좋습니다. 생활비는 둘이 계속 반반하고 각자 부모님께 보낼 거 있으면 각자 사비 털어서 보내는 걸로 합의했어요. 근데 시댁에 훨씬 자주 가고 제가 시댁에 용돈이나 선물로 쓰는 거에 비해 남편은 저희 집에 거의 연락도 안 하고 부모님 생신에야 겨우 아맞다 뭐 보내지? 하면서 저한테 물어보고 자기가 입금할 테니 저한테 대신 보내달라고 합니다. 저는 수시로 맛있는 거 있으면 시댁에 보내드리고 그러거든요. 이것도 참 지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집안일은 직장 다닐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밥은 제가 하고 설거지는 남편이 합니다. 장보기도 제가 하고 청소도 거슬리는 거 있으면 제가 하며 옷장 정리나 대청소도 제가 하고 쓰레기 버리는 거나 저녁 먹고 치우는 건 남편이 해요. 대신 심부름이나 뭐 사다 달라 이런 거는 군말 없이 남편이 하고요. 남편이 뭘 시키면 잘하는 편이긴 한데 여러 번 시켜야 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라고 알려줘야 하며 잘했다고 칭찬도 해줘야 하는 그 과정이 너무 진절머리 나서 보통은 그냥 제가 해요. 쓰레기 내다 버리는 것도 내다 버리라고 말해줘야 버려요. 안 그러면 현관 앞에 쓰레기 막 쌓여 있어도 안 버려요. 제가 집안일 했다고 해도 아무도 칭찬 안 해주는데 남편은 뭐 작은 거 하나 해도 제가 다 알려주고 칭찬해줘야 하는데 제가 왜 그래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저도 이렇게 나와 사는 것은 처음인데 왜 남편의 처음만 고려해야 하는지 그런 것이 답답하더라고요. 직장 다닐 때는 경기도 끝에서 서울 끝자락으로 정말 왕복 다섯 시간 동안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면서 퇴근하고서 장도 보고 집에 와서 저녁도 하고 집안일도 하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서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그럴 때면 남편이 위로랍시고 힘들면 하지 마라고 하는데 저는 이 말도 너무 싫었어요. 그럼 누가 해? 차라리 언제 언제는 자기가 한다고 했으면 고맙다고 했을 텐데 매일 배달 음식만 시켜 먹을 순 없고 집안 청소도 매일 미룰 순 없는데 그럼 누군가는 해야 하잖아요. 제가 안 하면 할 사람이 없으니 꾸역꾸역 하는 건데 마치 너가 하는 게 당연하지만 너가 힘들면 안 해도 돼 라고 말하는 게 너무 싫었죠.
왜 자기가 한다는 선택지는 없는 건지 미쳐버리겠어요. 야근이라도 하는 날이면 집에 오면 거의 열 시, 열한 시가 넘어요. 씻고 몸 뉘기도 힘들고 회사에서 시달린 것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집에 와서 남편이 먹고 안 치워놓은 배달음식 용기나 식탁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들을 대면해야 할 때, 그런 때마다 내가 결혼 왜 했을까 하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제가 오늘 야근이니까 먼저 먹으라고 했다고 해도 적어도 뒷정리는 깨끗하게 할 순 있잖아요. 집에서 일 시작한 후에는 너무도 당연하게 제가 집안 청소며 뭐며 집안일은 전부 도맡아서 하게 되었어요. 출퇴근하는 사람이 힘들다는 걸 아니까 제가 군말 없이 청소도 하고 빨래도 다 개놓고 밥도 남편 오는 시간에 맞춰서 지어놓고 설거지도 미리 다 해놓거든요. 때로는 남편이 야근하고 오거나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는 날이면 설거지도 뒷정리도 전부 제가 하고 남편한테는 얼른 씻고 쉬라고 해주죠. 근데 그러면 적어도 고맙다고는 할 줄 알았어요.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이유는 제 딴에는 배려이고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평일에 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것만큼 큰 배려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저도 바쁜 날이 있고 매일 그렇게 할 순 없죠. 그래서 집안일에 공백이 생기고 화장실에 수건이 몇 개 안 남는 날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좀 알아서 세탁기에 빨래라도 넣어주면 안 되나요? 빨래통에 빨래가 쌓아지는 걸 보기만 하고 바닥에 머리카락이 굴러다니는 걸 그냥 밟고 다니고 침대 위에 이불은 삐뚤어진 채로 널브러져 있고 그 위에 그대로 드러누워서 계속 핸드폰 게임만 뿅뿅. 그러다가 하루는 집안일 좀 알아서 해주면 안 되냐고, 왜 맨날 나만 신경 쓰냐고 이야기하면 힘들면 안 해도 돼 라고 말하죠. 그럼 도대체 누가 하냐고요. 그 누가에 대한 대답은 쏙 빠진 채로 도돌이표 같은 대화만 이어져요. 어느 날은 제가 정말 바빠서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온 다음에도 계속 일을 해요. 이런 날은 진짜 화장실도 거의 못 가고 쫓기듯 일하는 거거든요. 점심도 거르고요. 그럼 보통 아내가 일을 하니까 집중할 수 있게 자리를 비켜주던가, 혹은 청소를 하던가 밀린 빨래를 처리하던가, 아니면 그냥 가만히 냅두면 될 일인데도 꼭 제 옆자리에 앉아서 오늘 자기가 겪은 일을 주절주절 이야기해요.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재밌는 영상을 봤다고 하고요. 너무 짜증이 치솟아서 은하 잠깐만 집중 좀 할게라고 말하죠. 그러면 엄청 시무룩해져서 혼자 방에 들어가서 핸드폰을 만지고 놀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저에게 섭섭했다고 합니다. 저는 진지하게 이런 생활의 불편들을 남편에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자기는 늘 억울하대요. 자기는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는데 제가 너무 불만이 많대요. 저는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 억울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다. 내가 불편하게 느꼈다고 하는데도 매번 왜 본인의 최선과 억울함을 강조하냐. 나는 그럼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인가? 그리고 내가 뭘 그렇게 요구했는가?
나는 내가 배려해서 하는 일들에 있어서 최소한의 감사를 원할 뿐 이걸 너한테 다 해달라고 했느냐, 너보고 책임지라고 했느냐, 네가 하기로 한 일도 제대로 안 하는데 무슨 자신감으로 최선 노력을 운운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활들이 반복되다 보니 사실 남편에게 정내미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시댁도 저의 이혼 생각에 한몫 단단히 보태고 있죠. 딸 같은 며느리 어쩌고 하시면서 며느리 들어오자마자 없었던 제사와 김장 일정 만드신 분들이에요. 며느리가 얼마를 써서 뭘 해오든 말든 고맙다고 하긴커녕 대놓고 마음에 안 드는 티 팍팍 내시고 뭐 보내드리면 다른데 선물하려던 거 우리 준 거 아니냐며 노발대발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냥 요즘 들어 삼 년이면 많이 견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저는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고 이대로 커리어 쌓으면서 혼자서 돈 모으고 살아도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남편한테 이혼 이야기를 꺼낸 적은 한 번 있어요. 명절 지나고 온갖 스트레스가 폭발해서 대놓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기는 이혼 못한다면서 자기가 다 잘못했다고 엉엉 울더라고요. 연애할 때는 저를 정말 잘 챙겨줬었는데 결혼하니까 정말 사람이 바뀌더라고요. 새하얀 백지처럼 난 아무것도 몰라. 나는 시키는 것만 할 거야. 라고 되어버려서 많이 놀랐고 처음에는 그래도 가르쳐서 하나씩 바꿔나가야겠다 싶었지만 요즘에는 내가 왜? 내가 굳이 누군가를 바꿔서 써야 하나? 싶더라고요. 남편과 육 년 정도로 연애를 꽤나 길게 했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늘 데리러 와주고 데려다주고 본인 스스로 제가 좋아하는 것, 먹고 싶은 것을 전부 알아서 리드했고 야근하는 날에는 회사 앞까지 데리러 와서 집까지 데려다주고 평일에 제가 힘들어하는 날이면 집 앞까지 찾아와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문 앞에 놓고 가곤 했어요. 여행도 정말 자주 다녔는데도 흔한 싸움 한 번 하지 않았었죠. 저는 이 사람과 결혼을 하면 늘 이렇게 나를 위해주는 사람과 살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이미 서로 오랜 시간을 할애하며 지켜봐온 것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결혼 생활이라는 걸 시작하니 생활 공간에서의 이 사람은 정말 별로구나. 정말 엄마가 해주는 걸 받아만 본 사람이구나가 확 표가 나더라고요. 연애 시절에는 그토록 자기가 더 해주지 못해 안달 나 있던 사람이 집이라는 공간과 결혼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이고 나자마자 굉장히 마음 놓고 안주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남편이랑 일 호가 될 순 없어를 보는데 남편이 저에게 정경미랑 너랑 똑같다라고 하더라고요. 늘 본인이 알아서 한다고 하고 남편에게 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네요. 혼자 너무 독립적인 것 같다고 약간 실소가 터져나왔죠. 아마 그 방송을 보신 여성분들은 정경미 씨의 진한 공감을 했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제가 왜 스스로 알아서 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연애할 때는 그렇게 제 겉옷에 지퍼조차 잠궈주려던 사람이 어쩌다 이처럼 아들처럼 굴며 엄마가 해주던 것을 제가 해주길 바라게 되었는지, 한편으로는 이혼이 실제로 자신에게 벌어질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러는 것 같다고도 생각했어요. 저 여자는 나를 사랑하니까 그리고 내게 맞춰주니까 자기가 미안하다고 하면 마음 약해지는 걸 아니까요. 사랑해서 결혼했고 함께하기 위해 결혼이라는 선택지를 고른 것인데도 불구하고 결혼하자마자 저는 프로페셔널한 아내이자 며느리가 되어야 하고 남편은 아무것도 몰라도 된다는 간극이 참 극복하기 힘든 허들인 것 같았습니다. 아직 사랑하는 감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모든 걸 사랑으로 감싸거나 지속적인 노력으로 극복해 나가기에 저는 좀 지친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서서히 이혼을 준비하려고 해요. 집안일도 좀 내려놓고 제 일에 집중하면서요. 몇 달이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친정 부모님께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제 신변 정리가 되면 그때 이혼을 입 밖으로 내려고요. 이런 이유로 이혼을 결심하고 실제 이혼하신 분들이 있을까요? 이런 이유로도 이혼하는 거겠죠?